안녕하세요. 엔비에이 뉴스를 레이커스 팬의 시선으로 이야기하는 레이데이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레이커스 우승 퍼레이드에서 우리 모두 함께 라이브를 할 수 있는 그날까지 Let's go! 많은 레이커스 팬들의 희망과는 다른 뉴스가 오늘 나왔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다리 부상에 대한 재검사가 이 주가 아닌 삼 주 후가 지난 후에야 재검사를 한다고 레이커스는 기자들에게 오늘 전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를 진찰한 팀 닥터는 다리 힘줄에 부상이 있는 걸로 이야기를 했고 삼 주 후에 다시 재검사를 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나마 좋은 소식은 르브론 제임스의 부상은 수술이 필요한 상황의 부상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부상을 안고 뛰기에는 르브론 제임스 선수에게 고통이 너무 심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시즌 내내 발바닥에 부상이 있었고 달라스 매버릭스 전에서 점프 후 착지 때 이상하게 착지하면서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방송 중이었던 카메라 마이크에 I heard a pop이라는 르브론의 말이 들리면서 많은 사람들을 걱정하게 만들었지만 르브론 제임스는 경기 끝까지 남아서 팀의 대역전극을 이뤄냈습니다. 삼십팔 세의 르브론 제임스는 이번 시즌 이십구 점 오 득점, 팔 점 사 리바운드, 육 점 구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커스는 삼십 승 삼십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 열아홉 번의 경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경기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두가 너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play-in 토너먼트에서 한 경기 차이고 서부 컨퍼런스 육 위와는 이 점 오 경기 차이밖에 안 나 있습니다. 삼 주라는 시간은 레이커스에게 너무나 긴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주라는 말은 앞으로 열 경기가 지나서야 르브론 제임스가 재검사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재검사를 받고 바로 돌아온다는 건 현실 가능성 제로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재검사가 좋게 나온다면 사월 초에 다시 돌아올 수 있고 르브론 제임스는 다섯 경기 정도를 팀과 함께 뛸 수 있게 됩니다. 현실적으로 본다면 레이커스는 앞으로 남은 레귤러 시즌 열아홉 경기를 르브론 제임스 없이 뛰고 좋은 성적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르브론 없이 플레이오프에 들어가기 위해서 팀은 싸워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제부터 레이커스는 홈에서 아주 중요한 다섯 경기를 하게 됩니다. 레이커스가 꼭 이겨야 되는 팀들과의 시합에서 르브론 제임스가 없다는 건 팀에게 너무나 힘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레이커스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는 모두가 잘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이디 딜로 르브론 제임스 없이도 오케이씨를 이기면서 슈로더 선수는 이기기 위해서 무슨 일도 할 거라고 말하고 플레이오프에 올라갈 거라고 다짐했습니다. 많은 레이커스 팬들의 레이커스의 시즌을 포기했지만 우리 선수들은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네요. 다만 이 중요한 순간에 모든 걸 건 선수들처럼 레이커스 코칭 스태프가 고집을 버리고 제발 팀이 이길 수 있는 전략으로 나오면 좋겠습니다.
주요 선수들이 빠진 레이커스, 르브론 제임스는 발부상, 앤서니 데이비스는 조심하기 위해서 결장, 디엔젤로 러셀은 발목 부상. 레이커스에게 제일 중요한 선수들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는 선수들이 빠진 오케이씨전에서 레이커스는 너무나 중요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슈로더 선수는 경기 후 이날의 시합을 무조건 이겼어야 하는 경기였다고 말했죠. 레이커스는 이날 불리한 상황에서도 승리를 가져왔고 르브론 또한 트위터에 팀에게 기쁜 마음을 전했습니다. 슈로더 선수가 전반에 발목이 꺾이는 모습을 본 팬들은 분명히 슈로더 선수가 돌아올 수 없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저 또한 큰 부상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슈로더 선수는 코트 위로 다시 돌아왔고 이십육 득점, 어시스트 여섯 개, 또 플러스 마이너스 부분 팀 최고 플러스 십육을 기록하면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슈로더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팀을 위해서 다시 돌아왔다라면서 자신의 부상에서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 답했습니다. 슈로더 선수는 우리는 지금 플레이오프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플레이오프에 대한 강한 의지를 불태웠습니다. 달빈햄 감독은 데니스 슈로더 선수의 승리에 대한 의지를 칭찬했는데요. 달빈햄 감독은 슈로더에 대해서 리더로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그리고 슈로더 선수가 자신의 내셔널팀 독일팀의 유로 바스켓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거에 대한 칭찬도 같이 했습니다. 어스틴 리브스 선수는 이날 십구 득점을 하면서 필드골을 한 번도 미스하지 않으면서 벤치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어스틴 리브스 선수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십오 점 오 득점, 사 점 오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고 필드골 칠십육 퍼센트, 삼 점 오십팔 퍼센트, 자유투 팔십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스틴 리브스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팀 모두 멋진 경기를 했다. 정말 승리가 필요했고 모두 최선을 다해 승리를 가져왔다. 오늘 우리 모두 훨씬 많이 가까워졌다 라면서 좋아진 케미스트리에 대해서도 말했습니다. 또 트로이 브라운 주니어 선수도 이날 십구 득점을 기록하면서 경기 후 인터뷰에서 르브론과 에이디가 팔십이 경기 모두 뛸 수 없다. 백업 또 교체 선수로서 우리가 이들을 대신해서 잘 해주어야 한다. 그리고 오늘같이 열심히 싸우고 이긴다는 건 우리 모두에게 너무 중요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레이커스는 이날 팀 사십오 점 칠 퍼센트의 삼 점을 기록했고 여섯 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에이디, 딜로 선수가 레이커스에게 정말 중요한 선수들이라는 건 모두 알고 있습니다. 르브론이 레이커스에서 어떤 존재인지도 우리 모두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팬들은 이들이 없는 지금 이번 시즌은 끝이 났으니 포기하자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들 눈앞에서 레이커스 선수들이 이 짧은 시간 안에 하나가 되어가고 있으면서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않고 있는 레이커스 선수들보다 팬들이 먼저 포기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재미있는 엔비에이 뉴스와 레이커스 소식으로 다시 돌아올 때까지 Go Lakers Go!